최근 낮기온이 급격히 치솟고 있습니다. 오늘 의성이 이십구 도까지 오르는 등 연일 최고기온을 경신하고 있는데요. 칠월 중하순과 맞먹는 고온의 날씨에 농가들이 바빠지고 있습니다. 엄지원 기자입니다.
물을 가득 댄 논에서 모내기가 한창입니다. 이앙기가 지나간 자리마다 파릇파릇한 모가 자리를 잡습니다. 올해 첫 조생종벼 모내기로 이모작의 경우 유월쯤 모내기가 시작됩니다. 고온의 일조량까지 좋아 모내기엔 최적의 날씨. 오늘 상주 함창과 모서에서도 이른 모내기가 시작됐습니다.
요새 온도도 좋고 해가지고 그 활착도 잘 되고 예년보다도 지금 날씨가 워낙 따뜻해가지고 지금 적기로 봅니다.
오늘 모내기를 실시한 벼는 극조생종으로 일반 벼보다 두 달 정도 이르게 수확하게 됩니다.
추석 전인 팔월 말에 수확을 해서 햅쌀용으로 나갈 계획인데 상당히 반응이 좋습니다.
과수원엔 사과꽃이 흐드러졌습니다. 사월 잦은 비와 저온현상으로 주춤했지만 지난 주말부터 이십오 도를 넘는 고온현상에 꽃봉오리를 터뜨린 겁니다. 꽃이 피고 지는 건 일주일 안팎, 때를 놓칠세라 농부는 꽃따기 작업에 나섰습니다.
바람도 별로 많이 안 불고 아주 사과에 적합한 날씨인 것 같습니다. 원래는 뭐 지금 날씨로 봐가지고 아주 수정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전국적으로 고온 현상을 보이는 가운데 특히 동해안과 영남 지역은 이틀째 삼십 도를 웃돌고 있습니다. 사월 기록으론 관측 이래 사십삼 년 만에 최고 기온을 기록한 겁니다. 서풍에 의한 따뜻한 공기의 유입과 강한 햇살로 지면이 가열되기 때문인데 다가오는 일요일 비가 내리기 전까지 평년 기온을 크게 웃도는 때이른 더위는 계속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엄지연입니다.